남자가 여자에게 작업을 걸 땐 대부분 뻔히 보입니다. 그러나 여자가 남자를 잡아들이려고 할 땐 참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발랄한 철학입니다. 남자들은 정말 헷갈릴 거예요. 특히 입성하기 바로 직전에 여자가 이 오빠 왜 이래? 이러면 남자는 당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가 호감 있는 남자에게 무조건 하게 되는 행동과 말에 대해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이것을 알면 마지막에 이런 꼴 당하는 일은 절대 없으실 겁니다. 여자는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를 정복하기 직전에 반드시 현란한 수작을 부립니다. 과연 이 남자가 내 감정을 더 발전시켜도 될 남자인지 아닌지 테스트를 하기 위함입니다. 여자는 여러 가지 묘수를 써서 이렇게 꼬고 저렇게 애둘러 남자를 끊임없이 떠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자 경험이 부족한 남자라면 이것에 완전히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오늘 영상만 잘 보신다면 여자가 나에게 하는 행동이 단순한 호기심인지 진짜 나에게 호감을 느껴 훅 들어오는 액션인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자가 진짜 남자에게 호감을 느껴 훅 들어올 때 하는 첫 번째 행동은 핸드폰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일단은 자신의 핸드폰을 보게 만들면서 남자를 가까이 끌어들입니다. 자연스럽게 남자의 체취를 알게 되는데 이때 프레쉬한 향수를 쓰고 있는 남자라면 여자는 속으로 역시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 셋 중에 혹시 마음에 드는 여자 있어요? 네. 아, 제가 친한 언니들인데 혹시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한 명 소개시켜 주려고요. 이 셋 중엔 여기 뒤에 하트하고 있는 애가 제일 나은데요. 아, 이때 나 옷 별로였는데 나 말고 다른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 없어요? 여자는 가볍게 소개시켜 주려는 척하지만 사실은 본인이 이 남자에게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내가 이 남자와 연결 가능성이 있는지, 남자의 취향은 어떤지를 대략적으로 파악하려고 하는 겁니다.
동시에 나에 대한 느낌도 슬쩍 떠볼 수 있답니다. 여자는 질문을 할 때 이 남자의 첫 표정과 반응을 곁눈질로 상세히 스캔하게 됩니다. 여기서 고수의 남자는 오히려 여자를 매기듯 딱 봐도 얘가 메인이네. 언니들은 좀 그렇습니다 라고 답을 하며 여자의 노림수를 완전히 파악합니다. 이 남자는 그만큼 여유가 있는 남자입니다. 이렇게 답할 땐 여자가 남자에게 호감이 있음을 남자가 완전히 간파하고 있는 경우에요.
경험이 없는 하수 남자들은 높은 확률로 그 나이 많은 언니들 중 한둘을 고르게 되는데 이런 경우는 여자가 남자를 살짝 호구로 보고 친한 언니들의 돈 잘 쓰는 어장오빠로 소개해 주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가 진짜 남자에게 호감을 느껴 훅 들어올 때 하는 행동과 말 두 번째는 반드시 이 질문을 합니다. 사실상 중년쯤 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질문임에도 한 번 더 확인하고 짚고 넘어가려는 겁니다. 주변에 여자 많죠? 갑자기요? 아니 보니까 여자들한테 인기 많을 것 같아서요? 아니 갈 사람 다 갔죠. 이제 나이가 있는데. 아니 근데 왜 없어요? 아, 눈 높아서 그렇구나. 라는 식으로 여자는 이미 본인이 이 남자의 가치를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떠보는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듯 같은 의미의 질문에 이 남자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대처 능력을 보기도 한답니다. 추궁하듯 질문 공세를 이어가며 자신이 들어갈 틈이 있는지 계속해서 간을 보게 됩니다. 여자가 진짜 남자에게 호감을 느껴 훅 들어올 때 하는 행동과 말, 세 번째는 돈을 쓰기 위한 질문을 합니다. 예를 들어 와인 좋아해요? 한우 정말 깔끔하고 맛있는 집 아는데 고기 좋아하세요? 누구나 좋아할 법한 매뉴얼로 명분을 만들고 가격 프리미엄이 있는 곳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자의 호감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행동입니다. 돈이 아깝지 않을 만큼 상대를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여자는 돈이 많고 적음을 떠나 반드시 좋아하는 남자에게 돈을 아낌없이 통 크게 씁니다. 가끔은 자리를 뜨기 전에 미리 화장실 다녀오면서 계산해두는 여자들도 있어요. 이것은 여자가 남자를 완전히 감아버리겠다는 강렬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간혹 이런 남자들이 있습니다. 내가 데이트를 몇 번 하는 동안 여자가 커피를 한 잔 샀느니 안 샀느니 따지고 신경 쓰는 남자. 이런 경우는 무조건 여자가 남자에게 호감이 없는 경우인 거예요. 곧바로 정리 들어가야 합니다. 만약 데이트 때 남자가 계산을 너무 빨리 해서 여자가 계산할 기회조차 없었다는 그런 이유라면 호감 있는 여자는 절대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습니다. 그게 진짜였다면 다음 데이트 때 미리 선물 같은 걸 준비해서 반드시 다른 방법으로 금전적 성의를 보이게 됩니다.
여자가 자신에게 돈을 쓰지 않아 고민이라면 그 관계를 빨리 정리하셔야 고민이 사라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자가 진짜 좋아하는 남자에게 호감을 느껴 훅 들어올 때 하는 행동과 말은 반드시 전남친, 전애인, 전남편에 대한 얘기를 꺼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갖추어야 할 답변 자세와 꿀팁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대부분의 남자는 자신이 알고 싶지 않은 사실에 대해 불편한 감정이 들 겁니다. 그런데 여자는 이미 지나간 연인에 대한 얘기로 남자에게 질투심을 유발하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기서 번지수 잘못 짚고 삐지거나 토라지면 완전 하남자 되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여자는 남자의 신경이 거슬릴 만한 화두를 꺼내 이 남자의 반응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큰 틀에서 편안해 보이는가, 극도로 불안해 보이는가를 유심히 살펴보는 겁니다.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남자의 사이즈, 즉 남자가 품을 수 있는 그릇의 크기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내심 기대하는 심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일하는 남자의 마음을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만약 전에 스쳤던 남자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느껴지는 직업군이었다고 가정했을 때 자존감이 낮은 남자였다면 바로 불편한 기색을 감추기 쉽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남자는 주눅들 수도 있어요. 여자의 전남자 얘기를 듣고 세상에 기분 좋을 남자 없겠지만 이미 지나간 인연은 내가 질투한다고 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별로 개의치 않는다는 여유 있는 표정으로 나는 지금 현재의 너와 내가 좋고 앞으로는 내가 너의 남자다라는 확고한 attitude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여자는 남자의 부드러운 말 한마디에도 본질에 흔들림 없는 확실한 주관을 보일 때 매우 강렬한 박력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 여자는 남자가 자신의 역량을 훨씬 뛰어넘는 가치가 높은 상남자로 인식하며 남자가 자신을 리드해 주기를 바라게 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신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을 흔들어 보려는 여자를 제대로 파악하고 이 여자가 나에게 끌림을 느껴 훅 들어오는 건지 아닌지 정확히 알게 되셨을 겁니다. 더불어 여심을 한방에 사로잡는 태도에 대해서도 알게 되셨을 거예요. 실전에서 반드시 내 것처럼 센스 있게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